지난해 7월 호우에 물에 잠겨 14명이 숨진 오송 궁평 2 지하차도 통행이 다음 달 말 재개됩니다. 참사 발생 11개월여 만인데요. 또 다른 사고를 막을 막바지 안전시설 보강이 한창입니다. 민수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7월 폭우에 미호강 임시제방이 무너져 강물이 400m 떨어진 지하차도까지 흘러들어온 침수 사고. 사망자만 14명에 이르는 참사로 기록됐습니다. 참사 직후 430m 지하차도를 포함해 오송 1교차로부터 옥산 신촌 2교차로까지 4km 양방향 모두 통제됐습니다. 청주와 세종을 잇는 구간으로 하루 평균 만여 대의 차량이 다니는 등 교통량이 많아 통행 제한에 민원이 잇따르기도 했습니다.
옥산 쪽으로 우회하고 있거든요. 보통 빠르면은 20분에서 길게는 한 40분 정도까지 지체가 많이 발생해서.
참사 발생 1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 사고 현장은 국과수 등의 합동감식 등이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인 궁평 2 지하차도 앞입니다. 지하차도는 다음 달 말 다시 개통될 예정입니다. 지하차도 앞에서는 차량 진입 차단시설 공사가 한창입니다. 호우로 수위가 15cm를 넘기면 차단막이 내려와 차량 통행을 막게 됩니다. 물에 잠겼던 배수펌프를 교체하고 차도에 물이 차면 탈출할 수 있도록 비상대피로와 핸드레일을 설치하는 등 안전시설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전기만 들어가면은 가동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노면과 또한 벽체 이런 것을 지금 청소를 하고 있지만 구조적인 문제, 뭐 균열이나 이런 들뜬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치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전문업체의 안전성 평가 등을 거쳐 다음 달 30일 궁평 2 지하차도를 다시 개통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